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예수님 복음 선포의 중심에 있는 하늘나라 비유입니다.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하늘나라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라도 차지해야 합니다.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해서라도 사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발견은 기쁨입니다. 기뻐하며 그 밭을 삽니다. 기쁨이 없다면 하늘나라의 발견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모범 하나를 요한복음 12장에서 만납니다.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그런데 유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유다가 도둑이었기 때문에 한 말이지만 작은 선과 큰 선을 바꾸면 안 됩니다. 작은 선도 선이기에 끝까지 고집하려는 유혹에 빠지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하늘나라라는 가치는 작은 선과 바꿀 수 없습니다. 마리아에게 하늘나라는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비싼 나르드 향유에 담긴 마음을 아셨기에 당신의 장래날을 위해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 향유를 준비할 때 마리아는 기뻤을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발견이 기쁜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하느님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느님 나라와 바꿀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순교자들은 목숨을 바쳐 하늘나라를 차지했으며 그분들은 이제와 영원히 하느님 사랑을 누리는 기쁨 속에 계실 것입니다. 하느님께 청할 것이 있다면 이런 분들께 부탁드려 모든 성인의 통공 속에서 기도하는 것이 슬기로운 모습입니다. 자랑거리였던 재산이나 지식이나 신분 등이 하늘나라 앞에서는 그 가치가 바뀌었음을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이롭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밭에 묻힌 보물이 이것입니다. 예수님을 알면 하늘나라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한껏 받는 곳이 하늘나라입니다. 육신의 한계를 지닌 지금은 하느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안다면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한계를 넘어 영혼이 육신을 잠시 나와 하느님 사랑 안에 들어가는 것을 탈혼 상태라고 합니다. 하느님 사랑이라는 보물을 발견하고 기뻐하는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성모님과 천상의 성인들과 함께 청하도록 합시다.